컨셉 과잉, 컨셉 과잉. 컨셉 과잉.
갔다 오겠습니다. 자, 출동. 과자를 사자고 얘기를 해서 과자 뭐? 과자 주리백화점? 아니야. <laughs> 과자.
원장님, 속마음.
저 술 못 먹어요, 참고로.
백화점.
술을 이분이 좋아하세요. 과자 뭐 백화점?
과자 백화점.
과자 백화점을 출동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네.
네. 먹고 싶은 거 잔뜩 사갖고 오자 가는 길에. 어? 갔다 오겠습니다. 자, 출동. 그래도 뭐, 어? 나가면 항상 즐겁잖아.
그쵸.
약간 나는 병원에 약간 갇혀 사는 느낌이라서 나가면 좋더라고 항상. 자, 제가 잡았어요. 노하우를 가르쳐 드릴게요. 뛸까 말까? 우리 가운데 있지, 가운데가 있자. 우리 병원 보여드릴게요. 우리 병원이 어디 있어? 아, 여기네, 여기. 여기 12층. 짱이에요. Turn to the left 해봐. Turn to the left.
오늘
좌측으로 turn to the left. 오른쪽으로 turn to the right. <laughs> 아우 추워.
아빠.
어?
아빠는?
아빠가 오토바이 타셔?
네. 우와.
진짜야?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해.
엄마, 신이셔.
그러니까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해?
네.
오, 센데? 난 옛날 나 오토바이 되게 좋아하거든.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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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맞네. 그 바구니는 어디 있어, 바구니?
아, 여기야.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희.
네? 찍어 보려고 했어요. 네? 아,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신기한 과자를 많이 사서 한번 해보자면서. 아, 그래? 아, 끝내면 있어요.
저기 원장님 쭉 끝으로 가시면.
근데 진짜 연예인이신데.
이걸 갖다가 들어. 니네들 많이 살 거 아니야? 먹고 싶은 거 다 사.
진짜요?
어.
진짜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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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각자 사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내 먹고 싶은 거 내가 사고.
맞아요.
카드 가져왔지?
그거. 네.
너도 카드 가져왔지?
근데,
<laughs>
와.
A few moments later.
와. 여기 먼저 여기요.
자, 니네들 안 사?
저희도요?
니네 사.
아니, 그러면.
신난다.
요건 여기 이제 담아도 돼, 이게?
네.
이런 건 맛있을까? 이게 뭐라?
모나크 같은 거 아니에요?
달달하겠지?
네. 원장님, 저 마시멜로 진짜 잘 구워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구워드릴까요?
좋아. 마시멜로 어디 있어?
마시멜로 큰 거 없나? 큰 사이즈 없나?
마시멜로 어디다 구워? 우리 불이 없는데?
불. 인덕션에 부어도 되고.
인덕션에도 돼?
인덕션이 진짜 굽기 좋아요.
빨리 빨리 주워.
근데 오늘 큰 마시멜로 없을까요?
작은 거라도 일단 주워서 갖고 와.
요거? 오, 네. 좋아요.
오, 이거 맛있겠는데? 자, 그럼 라스트 여기다. 라스트.
원장님 초콜릿은 참으신다면서요.
그래도 사야 될 거야. 얘하고 얘하고 사야 돼. 허쉬 사.
아니, 전 신선한 새 걸로.
버스 찾으시러.
허쉬 찾으러 가셨어요?
허쉬 초콜릿 큰 거 어디 있어?
있을 텐데.
허쉬가
아까 저 초코, 아, 저기는 외국 초코만.
여기 가볼까? 허쉬. 요거 하고 요거 한 박스 하고 얘 한 박스 해야 되는데.
아, 맞다. 찾으셨다.
이거 먹으면 살 엄청 찔 건데. 아, 참. 이름은 뭐지? 오.
아, 그거 다크초코라 쓴데 원장님 드실 수 있어요?
저 이거 어떠세요? 빼빼로?
그냥 사. 먹고 싶으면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이게 나 이걸 한 박스 하고 싶어. 쿠키앤크림.
요거 계산되는 거.
어? 아, 이 계산 된 거야?
<gasps> 잠깐만.
이거
하나.
조금 복수하게 된다니까.
Hello.
요걸 들고 가면 되나?
아까 거기엔 한 박스 없어.
요거 이렇게 들고 가면 됐죠, 그죠?
없어.
아니, 근데 야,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다.
오늘 다이어트.
야. 오늘 기록색, 야, 봐. 니 뭐, 조금 살 것처럼 얘기하더만.
오늘 근데 제가 볼 땐
야, 내가 좀 많이 사긴 했지만 니네들도 만만찮아. <laughs> 근데 보니까 다 달달한 거네.
찍히지 않는. 오늘도 오쇼완. 오늘도 쇼핑 완료.
야, 빨리 가자. 창피하다. 이럴 줄 알았어. 어? 이럴 줄 알았어. 일로 봐봐. 사탕. 야, 이게 이렇게 사올 줄 알았어, 결국은. 카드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보니까 딴 사람들이 결제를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카드를 찾아야 돼서 두 명은 카드 찾으러 가고 저는 병원에 들어가고 그렇게 할게요. 카드를 결국은 놔두고 잊어버리고 아까 뭔가를 그냥 많이 가져갔어요. 자, 오늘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저희 병원 카탈로그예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병원에 오니까. 자, 끝.